안녕하세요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태국 무에보란차이야 크루플랭의 제자이며 한국에서 무에보란차이야와 크라비크라봉을 계승하고 있는 특사체육관 하단지간 양한유 관장입니다.
크라비크라봉은 어떤 종목인가요?
태국어로 하자면은 끄라비끄라봉이라고요. 영어로 하면은 크라비크라봉입니다. 그러니까 한국어로 풀이하자, 풀이하자면은 뭐 검과 봉이라는 뜻인데, 모든 무기술을 다 통칭해서 이제 크라비크라봉이라고 이제 칭하는 거죠. 흔히들 이제 무에타이 하면은 이제 링 스포츠라고 많이 알고 계시는데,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맨손 격투술이 되는 거고, 원래 무에타이는 전시상황에서 전쟁 무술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그런 맨손 격투술과 이제 무기술이 이제 발전되어 왔습니다.
전쟁 무기술이라고 하면은 그 대표 무기가 따로 있습니까?
기본적으로 칼, 그 다음에 뭐 창, 봉, 말소, 방패 이런 종류의 무기술이, 어, 무기가 존재하는데요. 음, 보통 가장 대표적인 거는 이제 답성무라는 이제 뭐 답, 칼, 그다음에 성, 이, 무, 손, 그 양손의 칼이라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이제 무기술이 존재하는 거죠.
지금 현재 특사체육관에서는
저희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무술, 그러니까 답성무가 저희는 가르치고 있습니다.
다른 무술과 다르게 칼이 좀 특별하게 생겼네요.
아, 예. 좀 다른 칼에 비해서 좀 짧죠. 전시상에서 어, 특히 근접전, 백병전에 능하기 위해서 이런 형태로 이제 발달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이제 그러면 크라비크라봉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네, 시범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특사체육관 가해지관을 맡고 있는 진육한 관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
기본적인 동작 상단배기 이제 판답이라고 하죠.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
관장님 잠시만요. 지금 동작을 보니까 등 뒤로 칼을 넘기시는데 그 이유가 따로 있는 건가요?
어, 저, 아무래도 이제 저지상이니까 상대방의 정면도 있겠지만은 후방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몸을 돌린 경우도 있겠지만은 더 가장 효율적으로 바로 베기 위해서 바로 후방으로 날리는 거죠.
아, 지금 그래, 지금 칼을 돌리는 게 되게 화려해 보입니다, 정말. 어, 또 다른 동작을 보여주실 수도 있나요?
상단 베기도 있지만은 또 아래 베기도 있겠죠. 아래 베기.
아,
이런 식으로 알이 되기도 있는 거죠.
어. 그리고 제가 또 인트로를 봤는데 앉아서 하는 동작들이 있던데 왜 그렇게 하는 겁니까?
제가 공격 받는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그런 거죠. 서서 있으면은 면적이 엄청 커지겠죠. 낮출수록, 짧을수록 면적이 짧아지는 거죠. 훨씬 더 짧아지는 거죠.
아. 근데 지금 간단하게 그러면 앉아서 하는 거 뭐 볼 수 있을까요?
음, 일단 뭐 상대방이 서 있는, 서 있는, 상대방이 서 있는 타입이고 제가 앉은 타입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뭐 하거나 방어를 하고 하고 또 하고 맞고 쭈빼기.
아, 이거 방어 못하면은 남자한테 굉장히 위험한 무술이 될 수도 있겠네요. 네, 그러면 이제 무에타이는 또 스파링이 있는데 무기술 같은 경우는 스파링이 따로 있나요?
실제 상이면은 한 두 수에 끝나겠죠. 그런 경우도 있고, 근데 저희는 연습을 할 때는 이제 그런 칼의 궤도라든지 오는 범위를 이제 익히기 위해서 주고받는 식으로 보통 많이 연습을 하죠. 뭐 예를 들자면은 뭐 한 번씩 주고, 한 번씩 주고받으면서 칼의 궤도를 익히는 거죠.
아, 우와, 진짜 멋있습니다, 이거.
그러면서 이제 그것을 뭐 움직이기도 하는 경우도 있고.
네, 오늘은 무에타이의 무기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굉장히 화려하고 정말 놀라웠습니다. 이제 국내에서 특사체육관에서만 유일하게 배울 수 있다고 하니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.
I will find you, and I will kill.
다음번에 더 다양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관장님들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다 해봐요.
구독과 좋아요. 아, 되게 이상한데?